천구백육십오 년 삼월 십오일 장로교에서 개종한 임계화 집사, 며느리 김수혜 집사, 딸 황명숙 집사가 망우리에서 출발했던 가정예배소가 서울위생병원교회 분교를 거쳐 인창리 산 육십칠 번지에서 가정안교의 문을 열면서 구리지역 복음화의 모태인 교문리교회의 역사는 시작된다. 초창기에는 엄소리교회에서 온 백인숙 집사와 아들 홍광석 씨, 그리고 임시사역자인 이원규 전도사가 함께 복음을 전하다가 이영주, 오옥순 집사 가정이 합류하면서 인창동, 교문사거리 근처 교문리, 딸기원 지역의 많은 가정이 교문리 교회의 예배 장소가 되었다.
인창동에 있는 비닐하우스에 있는 경희대학교 교수님 댁에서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장소가 없어가지고 그 집 처마 밑에 비닐하우스를 치고 우리가 예배를 드렸는데 아주 어려운 상태에 있어서 제재소에서 나무 죽백기 그 나온 거 그놈을 갖다가 의자를 만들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도 앉을 자리가 없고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같이 협력해서 대토를 마련했습니다. 그곳에 천막을 치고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어려운 상태에서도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조규술 전도사가 초대 목회자로 부임한다. 같은 해 십일월에 교회 건립을 위해 교문리 백칠십삼 다시 삼 번지를 구입하고 그곳에 천막교회가 세워진다. 그 후 약 십오 년간 천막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된다.
예배드리는 천막, 교역자를 모시는 천막, 유년들을 수용할 수 있는 천막 설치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읍사무소에서 부록 이백 장을 보내왔습니다. 이 기회를 이용하여 천막 안에서 부록을 쌓고 위에다가 스레트를 얹고 천막을 걷어내서 스레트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칠십육 년부터 청년들은 선교 봉사대를 조직하여 사역자가 없는 지방 교회에 가서 여름에는 하기 봉사대, 성경학교, 그리고 전도회를 열었습니다. 낮에는 농촌 일손 돕기도 하였습니다. 이리하여 지방 군수들과 면장들이 찾아와서 격려해 주곤 했습니다. 제육 회 전국 청소년 대회에서 연합회 청소년 부장으로부터 모범 지도자 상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서울 경기지역 찬양연주회에 팔십여 명을 보내서 동상을 아쉽게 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동조연합회 이십오 회 총회에서 최우수 교회로 선정하여 연합회장님의 상장과 상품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에는 수택리의 심은수 장로가 파견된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에는 수택리 예배소를 조직하여 박중진, 심은수 장로를 비롯한 열네 명이 교적을 정리하여 분교를 시작한다. 또한 천구백팔십 년에는 경춘선을 기준으로 북쪽은 구리교회로 남쪽은 교문리교회로 구분하여 새로운 교회의 모습을 갖추어 나간다.
팔십일 년도 오월 달에 교문리 교회가 이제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경춘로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나눠서 구리교회가 나가게 되고, 교문리 교회가 나갈 때 양쪽 교회들이 자기들의 교회가 발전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을 그때 보았고, 학부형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의 학구력을 향상시켜서 아이들도 양성을 하고 목사와 하나가 돼가지고 일을 열심히 함으로 인하여 보람을 느끼고 또 살면서 기쁨을 느꼈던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정부로부터 교문동 일대의 모범주택단지로 수용된 것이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교문동 이백십이 번 다시 일 번으로 상가를 임대를 해서 이 층은 교회로 사십 평으로 사용하고요. 지하 사십오 평은 삼육 어린이집으로 사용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성도들과 한마음으로 교회를 잘 짓게 됐는데 일 차 건축 헌금이 이백구 명이 결정을 했는데 그 금액이 삼억 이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삼 차를 다 합해서 지금 현재 있는 이 교회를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교문리교회는 지역 선교와 청소년 선교 등 활발한 선교 활동을 통해 발전을 거듭하게 된다. 이천일 년 청년 담당 목사 제도를 통해서 청년 학생 사역의 부흥기를 맞이하였고, 이천삼 년에는 대지 칠십구 평, 건평 백이십팔 평에 달하는 교문동 칠백사십팔 다시 칠 번지를 청소년 교육관 용도로 오억 원에 매입한다. 이곳은 청소년 선교의 새로운 장이 된다. 또한 이천팔 년 일억 사천만 원의 비용으로 교회 리모델링을 하여 현재 교회의 모습을 갖추게 되고, 이천십 년에는 청소년 교육관 일 층을 주차장으로 개축하면서 열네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된다.
교문리교회는 수많은 목회자들이 거쳐가면서 구리 지역에 오십 년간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 조규슬, 이종무, 조병혁, 장범양, 이철재, 정영주, 박동승, 강정민, 정창근, 문치양, 박병도, 박인배, 현 신선철 목사까지 열세 명의 담임 목사, 이상윤, 박상희, 양동우, 이광열, 고성표, 이용재, 차윤환까지 일곱 명의 부목사, 그리고 박일순, 김익현, 임종균, 최운성, 차민경, 윤성철, 김동우, 황철순, 엄기호, 정진석까지 열 명의 전도사가 교문리교회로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전해주었다. 교문리교회는 현재 영어 성서원을 통해서 장년 어린이 계층의 지역사회 봉사활동, 매 안식일 침투 전도활동, 스물두 개의 소그룹을 통한 소그룹별 선교활동, 학생 청년들을 위한 전담 청소년 사역 등을 실천하고 있다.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횃불을 높여 구리 지역을 밝히고 있다. 지난 믿음의 선배들이 심어놓은 복음의 씨앗이 싹터 오늘 무성한 밭을 일구어낸 교문리 교회. 이제 오십 년의 세월을 지나 새로운 선교의 도약을 꿈꾸며 지금 이 순간도 기도와 말씀 보기를 쉬지 않고 있다.